예수께 대한 소문이 온 유대와 사방에 퍼지니라. 이런 제목으로 말씀을 전해보자 합니다. 예수님은 가는 데마다 소문이 나지요. 여기도 어디예요? 이렇게 나인을 걸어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막 제자와 허다한 무리가 많이 따라가요. 왜? 예수님 옆에 가면 부족함이 없으니까. 네, 부족함이 없어. 예수님 가면 먹을 것이 없으면 내놔라. 보리떡 5개 갖고 또 고기 2마리, 물고기 2마리 갖고 5,000명을 먹이도 먹이고 그것도 남자만, 여자하고 아이 빼고 먹이고 12바구니를 만들었으니까 기적이잖아요. 있을 수가 없잖아요. 근데 오늘 또 예수님은 뭘 전해러 가? 복음을 전해러 지금 어디로 가요? 나인으로 가요. 나인 성이라는 성으로 가는데 너무 애절하게 간절하게 막 울어요. 누가 울어요? 그 과부가 울어요. 왜? 자기 남편도 죽었는데 아들 하나 있어서 아들을 의지하고 사는데 그나마 장성했는데 청년이 됐는데 그도 죽으니까 얼마나 마음이 아프겠어요. 말이 그렇지 아프잖아요. 예, 마음이 무시무시 아프. 그러니까 너무 애절하니까 그 예수님이 가다가 나인성에 지나가는 거예요. 가다가 그 운구하는 그 관에다가 손을 얹고 청년아 일어나라 그랬어요. 자, 이거 누가 보면 다 미친 거지요. 그러나 예수님은 누구요? 만든 자예요. 만든 자. 그러니까 기적이 일어나는 거예요. 오늘 여러분 우리 예수님을 절대로 신뢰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네.
예, 주님을 신뢰해야 역사가 일어나요. 주님을 신뢰해야 기적이 일어나는 거예요. 자, 한번 내가 쭉 말씀을 찾아가면서 하겠어요. 자, 그 후에 예수께서 나인이라 하는 성으로 가실새 제자들이 허다한 무리가 동행하더니, 제자와 허다한 무리, 허다한 무리가 돼서는 안 돼요. 허다한 무리는 그냥 따라다니는 것 뿐이에요. 우리는 문제를 해결해야 돼요.
아멘.
여러분도 모든 허다한 무리야 내가 문제를 해결을 받아야지.
아멘.
여러분이 해결을 받아야 하잖아요. 허다한 무리는 소용없어요. 예. 12년 동안 혈루증의 한 여인도 매일 예수님을 따라다니기는 했어요. 따라다니기는 했는데 따라다니기만 했지 자기 병을 못 고쳤어요. 근데 어느 날 갑자기 오늘은 누가 뭐래도 내 몸에서 냄새가 나고 뭐 혈류분에서 피가 나서 막 냄새가 나더라도 내가 오늘만큼은 무조건 예수님의 옷자락에 손을 대야겠다. 이런 각오를 하고 누가 뭐래도 사람이 모였더라도 내가 이 무리를 뚫고 들어가서 예수님의 옷자락에 손을 만져야겠다면서 그냥 그렇고 만지는 거지. 그 많은 사람 중에서. 그러니까 어때요? 만지는 순간에 혈류 근원이 싹 고침받았어요. 이게 뭐를 얘기해요? 허다한 무리에서 오늘은 변화시킨 거예요. 누가? 그 여인이 12년 동안 못 고친 혈루증을, 야, 이건 오늘은 내가 무슨 맨날 허다한 무리가 돼서는 안 되고 내가 오늘은 주인공이 돼야겠다.
아멘.
이렇게 변화가 되었대요. 변화. 무슨 얘기냐? 맨날 예배를 내가 성공해야지. 내가 만져서 오늘 내 12년 동안 이 지긋지긋하게 고통받은 이 혈류 근원을 내가 오늘 예수님 옷자락에 만져서 고쳐야겠다. 뭐요? 전진했어요. 허다한 무리에서 전진. 허다한 무리에서 오늘 주인공이 됐어요. 그게. 그래서 오늘 허다한 무리는 안 되고 주인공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주인공이 돼서 그 혈류 근원이 나섰어요. 오늘 여기도 마찬가지로 성문에 가까이 오실 때 사람들이 한 죽은 자를 메고 나오니 이는 그 어미의 독자요. 어미는 과부라. 그 성에 많은 사람도 그와 함께 나오거늘. 안타깝지요. 어? 남편도 죽었는데 그나마 아들이 죽어서 이게 얼마나 안타까웠어요. 얼마나 참.
아담과 하와가 뱀의 말을 듣지 않았으면 죽음이 없을 텐데 지금 없잖아요. 영원히 먹고 영육이 영원히 사는 거죠. <laughs> 그러면 좋잖아요. 그렇다 해서 뭐 일도 않고 먹는 거 왜? 뭐 과일 나오고 뭐 버리지도 안 나고 하나님 할 거니까 다. 그런데도 이것 때문에 우리가 뱀의 말을 먹는 바람, 뱀의 말을 듣고 선악을 따먹는 순간에 인류 역사상 죽음이 온 거잖아요. 인류 역사상 죽음이 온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인류 역사상 죽음이 왔지만 그래서 이 죽음은 마음이 아프지요. 볼 수가 없고 뭐 말도 못하고 끝난 거니까. 그래서 오늘 여러분, 오늘 얼마나 애절하게 독자가 울으니까, 얼마나 사람이 과부가 울으니까 예수님이 그 소리를 듣고 그 운구하는 관에다가 딱 가다가 손을 대려고 대니까 다 섰지요. 관을 메고 가는데. 그래서 거기서 일어나게 하지요. 여러분, 이게 얼마나 기적입니까? 여러분, 그러니까 어때요? 이야, 큰 선지자가 나셨구나. 하나님이 하셨구나. 다 이런 거예요. 근데 사실은 예수님은 하나님이세요. 예수님은 하나님의 본체예요. 그렇기 때문에 자 보세요. 자, 근데 주께서 과부를 보시고 불쌍히 여기사 울지 말라 하시고, 먼저 울지 말라. 끝난 거예요. 그러니까 그 많은 사람 중에서 과부도 엄청나게 울었는 거예요. 그러니까 울지 마라. 그리고 가서 관에다가 손을 얹죠. 보세요. 응? 주께서 과부를 보시고 불쌍히 여기사 울지 말라 하시고 가까이 오사 그 관에 손을 대시니 맨 자들이 서는지라. 예수께서 가라사대 청년아 내가 네게 말하노니 일어나라 하시매. 청년아 그러잖아요. 예수님은 본체니까 예수라고 할 것도 없고 나사렛 예수를 그냥 청년아 일어나라 그러잖아. 우리는 내 이름으로, 여러분의 이름으로 해서 오늘 일어나는 게 아니라 나사렛 예수 이름으로, 당장 예수 이름으로 해야 돼. 예수.
음,
먹던 예수 이름으로, 어두움을 예수 이름으로 할 때 기적이 일어나는 거예요.
음,
오늘 이와 같이 기적의 현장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이 이걸 이렇게 뭐야? 이렇게 하는 건 뭐야? 너희들도 이렇게 하라 이거예요.
음,
제자들도 하라 이거예요. 그 대신 허다한 무리가 되지 마라 이거예요.
음,
허다한 무리가 돼서는 주인공이 돼야지 무리가 돼서는 안 되지. 오늘 주인공 될 사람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
네, 네,
조성리도 주인공이 돼야지. 주인공이 되지 않으면 아무 소용없이 주인공이 돼야 돼. 허다한 무리가 돼서는 안 된다. 예수님이 너무 애처롭게 우는 그 여인에게, 과부에게 바로 울지 마라 하고 운구하는 그 관에다가 딱 손하고 청년아 일어나라. 근데도 갑자기 일어나는데 말도 해 금방. 왜요? 영혼이 죽었는데 빠져갔는데 다시 영혼이 돌아온 거죠.
음,
운구하니까 이미 금방 그냥 한 것도 아니고 이렇게 이런 기적이에요. 오늘 지금이 무슨 세대야? 최첨단 세대 살고 있어요. 첨단에 살지만 첨단을 지배하는 우리 하나님과 동행하는 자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하며 첨단 위에 첨단이에요.
음,
하나님은 못 올 것이 없으니까. 예수님은 못 올 것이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걸 알고 첨단 위에 첨단, 하나님 모두 자, 이 세상에 새 것이 하나도 없다고 그랬어요. 다 하나님이 만든 거예요.
음,
오죽하면 야, 아브라함이 우리 조상이라. 야, 예수님이 그래. 아브라함의 조상? 야, 아브라함의 자녀를 돌로도 내가 만든다. 돌로도 자녀를 만든다고 그랬어요. 이가 뭐야? 창조자지요. 이러기 때문에 오늘 저와 여러분을 이걸 아시고 확실하게 우리가 다 주인공이 되시기 바랍니다.
음,
주인공이 될 때 역사가 일어납니다. 자, 죽었던 자가 일어나 앉고 말도 하거늘 예수께서 그를 몸에게 주신다. 얼마나 좋을까? 여러분 한번 생각해 봤어요? 죽었는데 지금 가는데 이제 다시는 못 보는 건데 얼마나?
한번 상상 한번 해봐요. 응? 얼마나 별로 안 좋은가 봐. <laughs> 예? 죽은 아들이 누가 나타나니까? 예수님이 나타나니까 관에서 쓰러고 청년이 일어나서 벌떡 일어나고 말도 하고 어미에게, 자기 엄마에게 주는 거예요. 여러분, 얼마나 이게 이 소문이 그냥 이야, 여자까지 이런 역사가 어디 있어? 바로 이게 뭐예요? 예수님은 전능하신 하나님의 아들, 또 하나님이시. 이걸 아시고 우리는 하나님 믿는 거 하나님 사실이요. 제가 저쪽이보다 제가 하는 일은 소리가 엄청 크다. 진짜 커요. 그래도 하나님이 함께 하시 확실히 겁니다. 그쪽에 우리 부원장 하는 쪽보다 제가 하는 게 훨씬 소리 커. 그래도 하나님이 인해서 내가 하나님 감사합니다. 소리가 막 쟁쟁하더라고요. 그래도 하나님이 감사하죠. 감사해요. 이게 뭘 얘기해요? 하나님이 함께. 어쨌든 지나가는 사람 모든 사람이 다 구원받아요. 한 사람, 예수님이 십자가에 진 목적은 한 사람도 지옥 가지 마라. 한 사람도 지옥 가지 마라. 우리만 천국 가야 다 천국 가야 하니까. 이걸 몰라. 야, 오늘도 권사님 온다 봐요. 그래서 그 얘기를 했더니 다 자기 거로만 살라 보다 그랬더니 그렇대. 그러지 말고 우리는 내게 하나도 없다. 태어날 때 아무것도 갖고 온 것도 가져갈 때 아무것도 가져가지 못하는데 다 내 거로 나왔는데 오늘 예수 믿지 않는 사람이야. 그렇지만 이미 예수 믿는 저와 여러분은 하나도 하나도 없다. 내 것은 오직 하나님 것이다. 하나님 것, 하나님 것, 하나님 것. 할렐루야. 이걸 아시기를 주님으로 축원합니다. 모든 사람이 두려워하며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 가로되 큰 선지자가 우리 가운데서 일어나셨다 하고 또 하나님께서 자기 백성을 돌아보셨다 하더라. 큰 선지자, 선지자 중에 선지자죠, 예수님. 그러니까 안식일보다 더 큰 이가 여기 있다고 그랬잖아. 그분이 누구야? 안식일의 주인이 누구요? 하나님. 안식의 주인 하나님, 하나님. 그러니까 우리, 예? 우리가 예배를 왜 드려? 하나님께 드리는 거예요.
왜 안식을 하나님 온전히 지켜? 하나님 지켜야 우리는 영원한, 응? 이 땅에서 주일을 지키는 자가 영원한 안식을 들어갈 수 있어요. 그러나 이 땅에서 지키지 않느냐 안식이 없어요. 우리는 영원한 안식에 가는 것은 주일을 지키는 거예요. 예배를 하나님께 드리는 거예요. 이 사람만이 영원한 안식이 있어요. 그러니까 이걸 아시고 저와 여러분을 하나님과 동행하시기를 주님으로 축원합니다. 자, 그러면 뭐라 하겠어요? 예수께 대한 이 소문이 온 유대와 사방에 두루 퍼지니라. 두루 퍼져 막 다 퍼져버려. 다 퍼져. 예? 퍼져 소문이 퍼져. 오늘 여러분 예수님의 가는 곳마다 기적이라 예수님의 가는 곳마다 역사가 일어났어요. 주여, 우리에게도 이런 역사가 일어나게 도와주옵소서. 근데 사실은 너희는 나보다 더 큰 일을 한다고 그랬어요. 예수님이. 예수님 내가 가면은 누가 오해서 보혜사 성령을 보내준다고 했기 때문에. 자, 지금 보혜사 성령을 다 받으셨지요? 내 안에 있지요? 천국이 여기 있다 저기 있다 내 안에 있다. 내 안에 있어. 그렇기 때문에 오늘 저와 여러분은 이 말씀에 귀를 기울이고 온전히 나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께 감사하며 전도하시고 주님의 십자가를 자랑하시고 성령님의 권능으로 전도하시고 마리아를 외치고 전도하시고 할렐루야 알아야 영원한 천국 갑시다. 초마다 시간마다 기도하면서 날마다 달마다 성도하면서 날마다 봉사하면서 할렐루야 찬송하며 성도하세요. 할렐루야 성도 아야야 영원한 천국 갑시다.
술 마시고 장구치고 재미있다고 오늘 밤에 죽으면 어찌하리요. 희망불이 펄펄 뛰는 지옥은 이를 갈며 천국을 오라 예수 앞으로 천국에 영생도 너에게 주리라. 예수 이름. 소마말과 짐승들도 죽이라더만 두려움도 어찌하리 예수 보면 희망불이 펄펄 뛰는 지옥은 이를 갈며 천국을 오라 예수 앞으로 천국에 영생도 너에게 주리라. 예수 이름. 어때요? 여러분, 허단물이 돼서는 안 돼요. 주인공이 돼야 돼요. 오늘 이 도저히 불가능했지만 누구가 나타나니까, 예수님이 나타나니까 이미 끝났어요. 해결받았어요. 여러분, 우리는 예수님을 감동시켜야 돼요. 그럴 때 역사가 일어나요. 잘못된 거 철저히 회개하는 시간을 갖습니다. 주여, 주여, 주여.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허단물이 돼서는 안 됩니다. 자기 남편은 죽고 그나마 아들 이제 키워서 청년이 됐는데 그도 죽었습니다. 얼마나 아프겠습니까? 그때 애절하게 울고 그 무속에 있는 예수님이 울지 마라, 여자 울지 마라 하고 나서 그 운구하는 관에다가 손을 얹어 청년아 일어나라 얹어서 말해요. 얼마나 기적입니까? 이게 뭘 얘기합니까? 우리는 소원을 하나님께 아뢰야 돼요. 주여 도와주세요. 주여 역사해 주세요. 인도해 주시길 원합니다. 예수의 보혈로, 예수의 보혈로, 예수의 보혈로 씻었어요. 예수의 보혈로.